신부 쪽은 진짜로 힘들어져요. 어, 그래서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하시는 게 나아요. 저 같으면 엠자가 깊다든지 뭐 가르마나 정수리가 너무 없으면 조금이라도 하자고 해요. 왜냐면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모발을 지켜드리는 모법사 방지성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근데 저희 뭐 예비 신랑, 예비 신부들이 이제 많이 물어봐요.
네.
상담이 많은데 언제 수술 받는 게 제일 좋아요?
많이 문의하시죠? 바로 지금이요. 왜냐면 결혼을 앞두시면 아시겠지만 준비할 게 너무 많아요. 결혼식을 앞두고 삼 개월 이전에는 수술을 하는 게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해요. 모발 이식을 혼수로 선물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같이 연애하고 하면 이 사람이 어디서 스트레스를 받는지 알죠? 그러니까 이제 해주고 싶은 거예요. 또 나중에 이거 문제 될 것 같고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. 그래서 혼수처럼 선물해 주시는 경우를 많이 봐요. 저는 수술 시기는 무조건 결혼식을 앞두고시고 있는데 시간적, 금전적 여유만 된다면 아예 빨리 하시는 게 무조건 맞다.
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인 거네요.
빠른 때입니다. 네, 맞습니다.
그렇군요. 신부님들도 마찬가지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왜냐면 이거를 메이크업으로 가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되지만 결국에는 안 한 상태로 결혼을 하면 언제 이걸 다시 하겠어요? 사실 못해요.
또 임신 출산이라는 문제랑 겹칠 수도 있죠.
네. 신부 쪽은 진짜로 힘들어져요. 어, 그래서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하시는 게 나아요. 저 같으면 엠자가 깊다든지 뭐 가르마나 정수리가 너무 없으면 조금이라도 하자고 해요. 왜냐면 지금 하고 좋아지는 게 나중에 더 돈을 버는 일이다 라고 설명을 해요.
근데 또 막상 결혼을 하면은 또 이런 데도 돈을 쓰는 것도 또 부담스러운 경우들도 많고.
네. 어려, 어렵잖아요. 네네. 혹시 예비 신랑 신부가 보고 계시면 장난처럼 물어보세요. 혼수로 이거 해줘, 해줘도 나중에 뭐라고 안 할 거야? 했을 때 흔쾌히 남자분들 중에는 어? 나 혼수로 이거 받아도 괜찮은데? 라고 하는 분 계실걸요?
그럼 원장님, 소위 말하는 암흑기가 오기 전에 결혼식 날짜를 잡는 게 더 나을까요?
네. 그러니까 저 같으면 아예 육 개월 이상은 벌려서 수술하는 게 제일 안전하다고 말씀드려요. 왜냐면 육 개월이 벌어지면 그만큼 회복 기간이 있어서 예식을 하거나 할 때 잔머리가 많아지기 때문에 메이크업이 들어가면 엄청 예쁘게 보이거든요.
그러, 그러니까요.
머리가 풍성해지니까요.
네, 네.
만약에 너무 가깝다 그러면 이제 사실 수술이 티가 나지 않는 게 중요해요. 부어있고 막 수술 티 나면 그것도 좀 애로사항이 있으니까 육 개월 이상 시간이 남으셨으면 최대한 빨리 본인이 어떻게 노력하시냐에 달렸어요.
원장님, 근데 <laughs> 결혼하면 막 헤어, 헤어에 제품 엄청 많이 바르잖아요.
네. 그쵸, 그쵸, 그쵸.
이런저런 거. 근데 그런 거는 상관없을까요?
한참 지나서니까 상관없고요.
상관없어요.
제가 연예인분들 수술을 많이 하잖아요. 다음날 그 다음날 염색도 하고요.
흑채도 쓰시고.
흑채도 하고 다 해요. 네. 이제는 품질이 너무 좋아져서 그런 거 다 이렇게 극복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제품을 많이 써서 결과가 나쁘니까 어쩔 수 없이 제품을 쓰면 안 된다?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그럼 원장님, 모발이식 말고 또 어떤 시술 같이 받을 수 있는 거, 받으면 좋은 것?
당연히 얼굴이니까 저희가 요즘 하고 있는 뭐 제너리프라든가 이런 것들 하면 남자분들 중에 머리, 그 피부, 예, 예.
여드름 자국 같은 거. 네네네.
그런 경우에는 이쪽을 좀 관리하시는 걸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대부분은 얼굴에 가르마나 머리가 없으셔서 헤어라인이 고민이시니까 그쪽을 좀 채우면 도움이 되겠죠.
알겠습니다, 원장님.
네.
오늘은 결혼을 앞두신 신랑 신부분들을 위한 모발이식 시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어느 한 분이 용기를 주셔야 되거든요. 그러면 진짜로 의미 있는 시술이 될 수 있고 좋은 선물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